안녕하세요. 여러분이 지루한 과학, 재미없는 과학이라고 믿고 계시는 그런 과학으로부터 구해드릴 과학 생존 전문가 궤도입니다. 먼저 사진을 한 장 볼까요? 사진 제목이 푸른 구슬, The Blue Marble입니다. 1972년 12월 7일에 아폴로 17호의 승무원이 지구로부터 3만 킬로미터쯤 떨어진 지점에서 촬영을 했다고 합니다. 거대한 우주에선 그냥 창백한 푸른 점일 뿐이지만 여러분들과 저, 또 우리가 사랑하는 것들이 있는 곳이 바로 지구입니다. 지름은 약 12,742km고요. 둘레는 40,075km 정도 됩니다. 네, 외우실 필요 없어요. 저도 못 외웁니다. 대부분 암석과 금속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표면의 70%는 바다입니다. 물론 이 바다는 표면에만 있어요. 굉장히 적은 양의 바다지만 이 물 덕분에 우리가 살 수 있죠. 하지만 지구가 원래부터 지금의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처음 생긴 후로 계속 거대한 하나의 생명체처럼 변화해왔습니다. 아마 미래의 지구도 지금과는 또 다른 모습이 될 거라고도 하죠. 사실 지구의 미래도 과거도 확실한 건 없습니다. 과학의 눈으로 지구의 시작을 추측할 뿐이죠. 지구의 시작을 말하려면요, 먼저 지구를 품은 태양계의 이야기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태양계가 생기면서 지구가 태어났기 때문이죠. 거대한 팽창, 빅뱅과 함께 우주가 태어납니다. 그게 한 137.98억 년 전이라고 하죠. 태양계는 그때 같이 생긴 게 아니고요. 한참 있다가 생겨요. 우리 태양계는 지금으로부터 46억 년 전쯤에 생겼습니다. 최대한 간단히 설명드리면요. 우주 공간에 가스랑 먼지가 구름처럼 모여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요 주변에서 초신성이 펑 하고 터집니다. 초신성, 뭐죠? 뛰어넘을 초, 새로울 신, 별성, 영어로는 슈슈슈 슈퍼노바. 이름만 보면 갓 태어난 별 같죠? 근데 사실은 늙은 별입니다. 늙은 별이 수명이 다해서 폭발하는 건데요. 이때 엄청난 에너지와 빛이 뿜어져 나오기 때문에 마치 새로운 별이 태어나는 것처럼 보여서 초신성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아무 별이나 이렇게 강력하게 폭발하는 건 아니고요. 질량이 엄청 큰 별, 태양보다도 훨씬 커야 초신성 폭발이 일어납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별이 터지면요, 그 영향 때문에 가스와 먼지 구름이 하나로 뭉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가운데는 질량이 큰 원시 태양이 생기고요. 주변의 물질들이 빙글빙글 돌면서 모여들어요. 그런데 도는 속도가 점점 빨라지면서 가스와 먼지가 납작한 원반 모양이 되고요. 여러 개의 고리가 생깁니다. 이 고리들에 가스랑 먼지가 뭉쳤다가 서로 충돌하면서 미행성체라는 게 생기는데, 찰흙에 찰흙을 던지면 어떻습니까? 턱턱 붙어서 점점 커지잖아요. 그거랑 비슷해요. 이런 미행성체들이 충돌하면서 어떤 건 산산조각이 나서 사라지기도 하고요. 어떤 건 살아남아서 크기가 커지면서 우리가 아는 행성이 되는 겁니다. 바로 지구도 그렇게 생긴 거죠. 태양계에는 행성이 딱 8개 있는데요. 수, 금, 지, 화, 목, 토, 천, 해 이렇게 8개입니다. 예전엔 뒤에 명왕성까지 붙어서 9개였는데 천문학자들이 보니까 명왕성은 행성이라기엔 좀 자격미달이야. 그래서 2006년에 행성에서 빠지죠. 뭐 아마 뉴스에 크게 나왔기 때문에 다들 아실 거예요. 이렇게 8개 행성 중에서 앞쪽에 4개, 수성, 금성, 지구, 화성, 이건 지구형 행성이라고 하고요. 뒤쪽에 4개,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은 목성형 행성이라고 합니다. 지구형 행성은 상대적으로 태양 가까이에 있어서 온도가 더 높아요. 그래서 녹는 점이 높고 질량이 큰 암석이나 금속이 남아서 행성을 이룹니다. 목성형 행성은 태양이랑 좀 머니까 온도가 낮아요. 아까 그 원반처럼 빙빙 돌 때 가벼운 기체 같은 게 바깥쪽으로 밀려나서 만들어진 행성들이다 보니까 밀도가 낮습니다. 그 대신 사이즈가 지구형 행성들보다 훨씬 커서 질량도 큽니다. 아까 행성에서 빠진 명왕성이랑 관련해서 잠깐 덧붙이면요. 행성에서 빠지던 해, 아이러니하게도 나사에서 명왕성으로 탐사선을 보냈습니다. 물론 준비는 한참 전부터 했고요. 발사도 발표되기 반년 전쯤에 하긴 했어요. 탐사선 이름은 뉴 호라이즌스호. 2006년에 지구에서 출발해서 10년 후인 2015년에 명왕성으로부터 12,500km 정도 떨어진 곳까지 도착합니다. 이거 정말 가까이 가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은 뭐 지구 주위를 도는 정지궤도 위성 같은 경우가 뭐 한 26,000km 정도 되니까, 야, 정지궤도 위성보다 가까이 붙은 겁니다. 우리가 지구를 볼 때 사용하는 위성보다 가까이 붙은 거니까 정말 초근접이죠. 그 덕분에 우리가 처음으로 가까이서 눈앞에서 명왕성 사진을 볼 수 있게 됐죠.
사진을 보면 사실 우리가 행성으로 부르고 말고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명왕성은 명왕성, 우주는 그냥 우주일 뿐입니다. 자, 그럼 다시 지구로 돌아와 볼게요. 아까 미행성체들이 충돌하고 결합하면서 원시 지구가 점점 커지게 됩니다. 부딪힐수록 온도가 높아져서 원시 지구 크기가 지금의 절반 정도 됐을 때 거의 마그마 바다 같은 상태가 됩니다. 1년에 1000개 정도 되는 미행성체가 계속 와서 부딪히고 크기는 점점 더 커집니다. 원시 지구는 굳이 비유하자면 지옥, 불지옥에 가까웠다고 볼 수 있죠. 그 와중에 철이나 니켈 같은 무거운 물질은 지구 중심으로 가라앉아 핵을 이루고요. 규소나 산소처럼 상대적으로 가벼운 물질은 위로 떠올라서 맨틀을 형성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시도 때도 없이 날아오던 미행성체가 슬슬 줄어듭니다. 지구 표면 온도도 낮아지면서 마그마가 식어서 원시 지각이 됩니다. 대기 중의 수증기가 차가워져서 비가 되어 내리고요. 그런 빗물이 모여서 최초의 바다가 됩니다. 네, 물론 이 최초의 바다를 만든 이 물, 수증기 어디서 왔느냐에 대해서도 가설이 굉장히 많아요. 지구 내부에서 빠져나왔다, 혹은 외계에서 이미 갖고 있던 애들이 떨어지면서 또 물을 줬다. 왜냐면 초기 원시 지구가 너무 뜨거웠기 때문에 물이 존재하기 어려웠다라는 이야기죠. 일단 최초의 지구에도 물이 생길 만한 어떤 메커니즘이 있었다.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또 우리가 진화편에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이 바다에서 최초의 생명체가 생겨났다고 하잖아요. 현재 태양계 행성 중에서 유일하게 바다를 보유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바다만 있는 게 아니라 육지랑 적절히 섞여 있다는 거. 이게 여러분 진짜 기적 같은 우연입니다. 그리고 사실 이름만 보면 태양계 행성 중에서 수성에 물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수성엔 정작 액체 상태의 물이 없어요. 물론 재밌는 게 얼음은 있습니다. 대기가 없기 때문에 태양 근처에 붙어 있지만 기가 막히게 그늘 쪽으로 딱 들어가면은 이 얼음이 태양 에너지를 받지 않아서 그대로 유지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얼음은 있지만 물은 없다. 그런데 왜 수성일까요? 수성, 금성, 화성, 목성, 토성 이런 이름은 동양의 음양오행설에서 나온 이름입니다. 목성은 약간 표면이 나무 무늬결 같잖아요. 그래서 목성이고요. 화성은 붉으니까 불 같다고 화성이 된 겁니다. 그런 식으로 이름을 먼저 붙인 행성들이 있어서 수성은 나중에 그냥 주인 없던 글자를 붙여서 수성이 됐다고 합니다.
지구는 우리가 살고 있다 보니까 밖에 있던 행성들처럼 이름을 안 붙이고요. 그냥 공 모양 땅이라는 뜻으로 지구라고 부르죠. 지성이라고 하진 않고요. 서양에선 행성 이름에 그리스 로마 신화의 신들 이름을 붙였는데요. 수성은 태양 주위를 빨리 도는 것처럼 보여서 신의 심부름꾼인 메르쿠리우스 같다 해서 머큐리라고 불렀고요. 금성은 밝고 아름다우니까 미의 여신 이름을 따서 비너스라고 불렀습니다. 화성은 붉은 게 꼭 전쟁터 같다고 해서 전쟁의 신 마르스라고 불렀고요. 다른 행성도 이런 식으로 신의 이름을 붙였죠. 참고로 동양에서 천왕성, 해왕성이라고 부르는 건 서양식 이름인 우라노스, 넵튠을 그대로 갖고 온 건데요. 그때까진 동양에서 이 행성들을 관측하지 못했기 때문에 서양에서 쓰던 걸 그대로 번역해서 들여온 거죠. 지구가 46억 년 전에 생겼다고 하면 저한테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아니, 우리 할아버지 때 있었던 일도 정확히 모르는데 도대체 무슨 근거로 46억 년 전에 생겼다고 하는 거야? 어? 지구의 나이는요, 우리 중에 그만큼 산 사람이 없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추정치긴 합니다. 현재 과학계에서 가장 널리 받아들여지는 지구 나이 46억 년은 미국의 클레어 패터슨이라는 지구과학자가 밝혀낸 겁니다. 이분은 납과 관련된 연구를 많이 하신 분인데요. 납이 인체에 해롭다는 걸 밝힌 게 사실 이분입니다. 지금 공장에서 납 들어간 제품을 줄이고 우리가 납 중독에 빠지지 않을 수 있는 것도 사실 클레어 패터슨 이분 덕분이에요. 근데 그것만 한 게 아니라 납으로 운석이나 암석의 나이를 측정하는 방법도 개발을 하셨어요. 이 방법으로 우리가 지금 지구 나이를 추측하는 거거든요. 방사성 동위원소 분석이라는 건데요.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납보다 무거운 우라늄 같은 원소들은 불안정합니다. 그래서 납 정도의 질량이 될 때까지 붕괴하면서 점점 가벼워집니다. 이때 원소가 일정한 기간 동안 일정한 비율로 바뀌기 때문에 그 비율을 재면 절대 나이가 나와요. 이 방법으로 지구에서 제일 오래된 암석을 찾으려는 시도도 있었는데요. 캐나다 북서부에서 40억 년 정도 된 암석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구가 지각 활동이 워낙 활발하잖아요. 화산도 있고 지진도 있고 풍화작용도 있고요. 그래서 지구에 있는 암석으로 나이를 측정하는 건 조금 부정확하다 해서 우주에서 날아온 운석이나 달에서 찾은 암석 같은 걸로 태양계와 지구의 나이를 짐작하고 있습니다. 그게 공통적으로 46억 년 정도 되는 거죠. 그래서 지구의 나이는 46억 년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말 어렵게 어렵게 지구 나이를 측정했는데요. 나이랑 과거만 알아내기 어려운 게 아니었습니다. 지금 현재, 지구가 현재 어떤 상태인지도 알아내기가 쉽지 않아요. 일단 너무 크잖아요. 지구 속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고 싶어도 이게 파본다고 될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석유를 파내려고 시추를 하잖아요. 여태까지 인류가 제일 깊이 판 구덩이가 1970년부터 20년 동안 러시아가 뚫은 콜라 슈퍼 딥이라는 구멍이거든요. 미국이랑 소련이 과학 경쟁을 하던 시기에 소련이 뚫은 건데 깊이가 무려 12km 정도라서 빠지면 돌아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뚜껑을 잘 덮어놨습니다. 원래 15km 정도 뚫어보려고 했다고 하는데요. 12km 정도까지 갔더니 압력이랑 온도가 예상보다도 훨씬 더 높았어요. 온도가 무려 180도였다고 합니다. 돌이 말랑말랑할 정도였대요. 그래서 12.262km 정도에서 시추를 중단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시추를 해서는 지금처럼 핵이니 맨틀이니 이런 걸로 지구가 구성되어 있다는 걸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 우리는 또 알고 있잖아. 그건 도대체 또 어떻게 한 걸까요? 제가 과학을 좋아해서 그런 게 아니라 과학자들이 진짜 대단한 거예요. 정말 대단합니다. 지구의 구조를 알아낸 비결은 바로 지진파입니다. 지진파니까 당연히 지진이랑 관련이 있겠죠. 지진이 발생하면 잔잔한 연못이나 호수에 돌을 던지면 물결이 퍼져나가는 것처럼 지진이 발생한 지점에서부터 사방으로 파동이 전달되거든요. 그게 지진파입니다. 지진파는 표면파라고 지표면을 따라서 전달되는 게 있고요. 실체파라고 해서 지구 내부를 통과하는 게 있습니다. 이 실체파는 또 P파랑 S파로 나뉘는데요. 우리가 지구 내부를 파악하려고 할 때 활용한 건 바로 이 실체파, P파랑 S파입니다. P파는 축구 게임이 아니고요. Primary wave라고 첫 번째 파동을 말합니다. S파는 아이돌이 아니고요. Secondary wave라고 두 번째 파동을 말합니다. 지진이 발생하면 관측소에 P파가 먼저 오고요. P파에 의해서 땅이 앞뒤로 흔들립니다. 방향이 수평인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S파가 옵니다. S파는 속력이 P파보단 느린데 땅을 수직 방향, 위아래로 흔들어요. 그래서 지진 피해가 훨씬 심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표면파가 오는데 이거는 지진 난 데서 멀리까지는 안 갑니다.
그럼 지진파로 지구의 구조를 어떻게 알아냈다는 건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유고슬라비아, 지금은 크로아티아인 그곳에 안드리아 모호로비치치라는 다소 발음하기 모호한 이름을 가진 분이 계셨는데요. 지진학의 아버지라고도 불리는 분입니다. 이분이 지진파를 분석하다가 아, 지진파가 지구를 뚫고 지구 반대편으로도 갈 수 있구나 하는 걸 알게 됩니다. 그렇게 보다 보니까 땅 속에서 어떤 깊이가 되면 지진파 속도가 횡 하고 빨라지는 거예요. 왜 속도가 빨라졌을까? 아, 여기는 지각이 아닌 다른 물질로 이루어져 있나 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그게 맨틀이에요. 맨틀은 우리가 아는 망토랑 어원이 같습니다. 뭘 감싸거나 덮는 거죠. 핵을 감싸서 맨틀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요 맨틀의 존재를 처음 발견한 게 모호로비치치인 거죠. 그래서 지각과 맨틀의 구분선을 우리는 모호로비치치 불연속면, 모호면이라고 부릅니다. 지각도 대륙 지각이랑 해양 지각이 있어서 대륙 지각은 더 두껍고요. 바다 밑에 있는 해양 지각은 바다 대륙 지각보다 얇은데요. 어쨌거나 그 경계면을 우리는 모호면이라고 부른다. 이 얘기죠. 그럼 외핵이랑 내핵이 있는 건 어떻게 알게 됐을까요? 이것도 원리는 비슷해요. 지진파가 어디를 지나가느냐에 따라서 속도도 달라지고 휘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심지어 어디는 못 지나가요. 아까 P파, S파 말씀드렸는데 지진파를 감지하다 보면 어디는 P파가 오고 좀 이따 S파가 오는데 어디는 P파만 도착을 합니다. 어? S파 어디 갔어? S파가 어딘가를 통과를 못해서 아예 못 온 겁니다. S파는 사실 액체를 통과 못해요. 그래서 액체로 된 핵을 통과를 못합니다. P파도 통과를 하긴 하는데 확 느려집니다. 그래서 알게 된 거죠. 아, 맨틀이랑 또 다른 뭔가가 또 있구나. 그렇게 해서 핵을 발견합니다. 이걸 발견한 사람이 독일의 베노 구텐베르크라는 분이어서 맨틀과 핵이 구분되는 경계면은 구텐베르크 불연속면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끝난 줄 알았지만 끝이 아닙니다. 핵도 외핵, 내핵 또 나뉘어요. 왜냐? 과학자들이 일을 너무 열심히 해. P파가 또 어떤 지점에서 굴절하는 걸 발견합니다. 아, 여기는 또 다른 게 있구나. 그렇게 해서 외핵과 구분되는 내핵을 찾아낸 거죠.
아니, 구텐베르크 씨가 외핵 발견할 때 내핵도 같이 발견하면 좋았잖아. 그런데 그건 구텐베르크 씨 잘못이 아닙니다. 그 당시에는 지진계가 그만큼 섬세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내핵까지는 몰랐다가 나중에 지진계가 더 발전하면서 내핵의 존재까지 알게 된 겁니다. 이걸 발견한 분이 잉게 레만이라는 덴마크 과학자예요. 그래서 외핵과 내핵을 구분하는 면은 레만 불연속면이라고 부릅니다. 자, 요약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물론 내핵 안에 또 다른 핵이 존재할 것이다 라는 연구가 최근에 한번 나왔습니다. 요거에 대해서도 과학자들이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분석하고 이 안에 무언가가 약간 금속의 결정 같은 형태로 모여있지 않을까 이런 고민들을 하는데 물론 우리가 점점 과학기술이 발전하면서 새로운 이야기들, 새로운 구조들이 계속해서 등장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과학이라는 거는 끊임없이 개선되고 발전합니다. 어떻습니까? 항상 우리가 지켜보고 있어야 돼요. 네, 지각은 다 아실 거라 따로 설명을 안 드렸는데요. 지구 전체 부피 중에서 지각이 차지하는 비율은 1%밖에 안 됩니다. 제일 큰 부피 84%는 맨틀이에요. 맨틀은 기본적으로 고체인데요. 온도가 엄청나게 높기 때문에 녹은 부분도 있어서 천천히 움직일 수 있습니다. 맨틀이 대류한다고 하죠. 이것 때문에 맨틀 위에 있는 지각판이 같이 움직여서 지진이라든지 화산 활동이라든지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외핵은 유일하게 액체 상태라고 알려진 부분인데요. 맨틀은 주로 암석인데 외핵은 주성분이 철이랑 니켈같이 전도성이 큰 금속이거든요. 지구가 자전할 때 외핵의 물질들도 같이 회전하면서 어떻게 됩니까? 지구의 자기장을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걸 다이나모 이론이라고 하는데요. 지구의 자기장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설명하는 가장 유력한 이론입니다. 지구 자기장이 왜 중요하냐면요. 우주에는 태양풍이라고 해서 태양으로부터 엄청난 에너지의 입자, 하전 입자들이 사방으로 날아다녀요. 태양풍은 쉽게 말해서 방사선이라 몸에 엄청나게 해롭습니다. 이걸 자기장이 막아줘요.
우리가 남극, 북극 주변에서 오로라를 볼 수 있잖아요. 태양풍이 쫙 들어올 때 자기장, 이 자기장 방어막이 날아오는 하전입자들을 양극 쪽으로 모아줍니다. 그러면 양극 쪽에 굉장히 많은 하전입자가 모이기 때문에 이 하전입자들은 자기장 사이로 이렇게 삐져나가면서 대기랑 만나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 대기랑 반응을 하면 이렇게 오로라라는 현상이 나타나는 건데요. 이 오로라라는 현상, 천사의 치맛자락이라고도 하는데 이건 자기장이 우리를 지켜준다라는 증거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아름답기도 하고 우리가 무언가로부터 보호받고 있다라는 굉장히 어떤 경이로운 순간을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재밌는 게 가끔 태양풍이 강력할 때는 극지가 아닌 곳에서도 삐져나가는 하전입자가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오로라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예전에 조선시대 때 오로라가 관측된 기록이 있고요. 2024년에 강원도 화천에서 오로라가 관측됐었죠. 또 자기장이 중요한 이유가 철새 같은 친구들, 지도도 없이 길을 잘 찾아서 다니죠. 비둘기 같은 애들도 옛날에 발목에 편지 매달아서 날리고 그랬잖아요. 그 정도로 길을 찾아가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이게 가능한 게 바로 지구 자기장 덕분입니다. 이런 새들은 나침반이 없어도 그냥 자기가 나침반 그 자체예요. 자기장을 그냥 감지하는 거예요. 딱 보면 자기장이 보이는 거죠. 코어 같은 영화 보면 자기장이 없어지니까 비둘기 떼가 막 방향을 잃고 떨어지고 그러잖아요. 그것도 괜히 그러는 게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살다 보면 여러분을 도와주는 게 알게 모르게 참 많다는 걸 느끼실 때가 있을 겁니다. 근데 하다 하다 자기장마저도 우리를 이렇게 도와줍니다. 과학은요, 알면 알수록 감사할 일이 늘어나요. 그래서 저는 감사일기를 쓰는 대신에 과학을 공부합니다. 똑같은 의미예요. 내핵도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외핵은 지구 자기장을 만드는 액체화된 금속 같은 거죠. 그런데 우리가 내핵은 액체가 아니라고 배웁니다. 내핵은 고체다. 아니, 외핵보다 중심부에 있으니까 더 뜨거운 거 아니야? 그런데 고체야. 어? 오히려 더 액체가 되거나 기체가 돼야지. 그런 궁금증이 있을 수 있죠. 내핵이 고체라고 하는 건 지진파 중에서 P파가 외핵 같은 액체에서 느려지는데 내핵 부분에선 좀 더 빨라지기 때문에 고체라고 추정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보통 물질의 상태를 고체, 액체, 기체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고 교과서에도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만, 과학자들은 사실 제4의 물질 상태를 이미 100년 전에 제안했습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기체를 뛰어넘는 상태, 그걸 플라즈마라고 하는데요. 강력한 전기장이나 열에너지 때문에 원자가 이온, 전자 이런 식으로 나눠진 상태를 말합니다. 이 관점에서 내핵을 보면요. 내핵이 우리가 아는 그런 형태의 고체라기보다는 사실 플라즈마인데, 지구 중심부의 압력이 너무 높고 밀도도 너무 높아서 이 입자들이 옴짝달싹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고체처럼 있는 거다. 이렇게 해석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우리는 수준 높은 과학방송이다 보니까 이런 정보도 살짝 언급해드리면서 지구 내부의 구조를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지구의 과거와 지구의 현재 모습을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저는 지구가 이렇게 생겨났다거나 지구의 내부가 이렇다, 뭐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한 정보지만 그거 자체보다 그걸 알아내기 위한 과정이나 숨은 노력들, 방사성 동위원소 분석이라는 걸로 돌아갈 수 없는 지구의 과거를 유추해보고 지진파로 들어갈 수 없는 지구 내부를 추측해보는 그런 위대한 과학자들의 노력을 좀 더 말씀드려보고 싶었습니다.